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오늘 저는 무청 비빔밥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완두콩밥을 이렇게 지어놨, 지어서 어, 퍼놨는데요. 여기다가 제가 아주 쉽게 네, 비빔밥을 올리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한번 지켜봐 주세요. 이제 요거는 옆에다 두고요. 하, 여기 이제 <laughs> 네, 무청을 해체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이거 상당히 많이 오랜 시간 이렇게 걸리지 않았어요. 걸리지 않았고 사실은 정말 이렇게 쉽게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음, 요 새싹 돋아나는 것들만 좀 뜯을게요. 지금 아주 여러 번 해 먹었는데요. 아주 어, 진짜 <laughs> 본전 생각이 전혀 안 납니다. 너무 즐거움으로 이렇게 비빔밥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건강과 관련해서 이제 많이들 신경을 쓰시고, 음, 뭐 온갖 걸 다 하시잖아요. 아주 멀리 뭐 해외에서 공수해온 뭐 여러 가지 뭐 야채며 뭐 과일이며 혹은 그 <laughs> 생선들까지 아주 그냥 엄청 신경들을 많이 쓰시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음, 가까이에서 집에서 진짜 유기농으로, 이건 정말 유기농이잖아요. 내가 키워서 이렇게 먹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물밖에 저는 준 게 없거든요. 네, 물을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요. 이제, 어, 물을 넣고 이제 흔들어 주려고 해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굉장히 깨끗한 상황에서, 상태에서 자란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이거 건강을 생각한다면 손수 재미로 정말 이거 유기농 키워 먹는 재미가 쏠쏠해요. <laughs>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실걸요 아마. <laughs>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 건강 생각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생각이 드네요.
뭐 맛있는 거 맛집 돌아다니는 거 정말 좋아요. 하지만 그 맛집들에서 먹는 음식들이 과연, 과연 우리 몸에 좋을까요? 어, 저는 어, 결코 그걸 선호를 하는 사람은 아니, 아니에요. 왜냐하면 흔히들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거의 뭐 절반 수준을 넘기 때문이죠. 이걸 가지고 네, 무청 비빔밥뿐만이 아니라 네, 온갖 걸 다 해서 먹었네요. <laughs> 겉절이부터 시작해서 참 살아가는 데는 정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아주 귀찮은 일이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어, 기분 좋은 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아, 정말 이거 시답잖은 일이기도 해요. 그죠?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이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벽돌을 만들듯이, 벽돌을 찍어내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하루하루 네, 모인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아, 우리 인생이 어떤 삶을 살아왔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닐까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하는 거를 어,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 역시도 네, 하루하루 벽돌을 쌓는 것처럼 그렇게 어, 생각이 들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어, 시간 보내고 혹은 어떤 일을 하느냐, 어떤 것을 보느냐, 어떤 사람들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의 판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무엇을 먹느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무엇을 먹고 뭐 먹는 먹거리에 따라서 질병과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네, 그게 엄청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기 이제 꽃이 또 폈다가 졌다가 폈다가 졌다가, 꽃도 사실은 제가 이렇게 뜯어 먹었는데요. 뜯어 먹어도 네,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이제 오늘로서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laughs> 조금 더 네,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왜냐하면 어, 아직까지 새순이, 새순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요.
보시겠어요? 여기 이제 지퍼를 이렇게 채워준 상황에서 이걸 흔들면 네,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더 잘 보이시죠? 네. 이제 <laughs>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옮겨서 물을 빼보겠습니다. 물을 빼보고 제가 키친타올 없어도 될 듯 합니다. 네. 자, 이런 상태에서요. 여기 이제 밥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 밥을 네, 이 정도 많이 준비를 했어요. 사실은 저 혼자 먹기가 너무 너무 많을 듯 합니다. 많을 듯 한데 그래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상황에서 <laughs> 이거를 얹어 주기만 하면 돼요. 얹어서 와, 정말 새싹이라 너무 좋네요. 제가 지난번 세 번씩이나 이렇게 뜯어서 비빔밥을 해 먹었는데요. 와, 진짜 <laughs> 너무 상황이 그렇게 네, 영상을 찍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이제 제가 찍지를 못해서 참 안타까웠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네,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네, 제가 이 정도만 이렇게 해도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맛을 안 보신 분들은 와, 이게 뭐 이렇게 맛있어 그러는데요. 이게 무청에 약간 어, 알싸한 맛이 있죠. 네, 그리고 여기 양념에 이 양념이요. 와, 정말 끝내줍니다. 이 양념은 네, 어, 김치 속 그 젓갈과, 저는 항상 젓갈에다가 소금을, 아니 <laughs> 간장을 조금 넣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laughs> 왜 이렇게 간장을 좋아하냐 그래요. <laughs> 그런데 네, 저는 간장을 좋아합니다. 자, 여기다가 네, 들기름, 제가 농사지은 들기름을 네, 한 수저만 올리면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엄청 쉽죠? 진짜 어느 누구도 이런 식으로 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식감을 위해서 양배, 양, 양상추도 좋고요. 그리고 어, 양파도 좋고요. 그리고 당근도 채를 썰어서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식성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